육이오가 남침이게 북침이게?
북침 아님?
북, 그러니까 북침이 넌 뭐라 생각하는데?
북한에서 내려온 거지.
어, 그건 이제 남침이라 부르는 거야. 그러면은 육이오는 몇 년도에 일어났게?
천구백육십 년.
육이오가 남침이게 북침이게?
갑자기 좀 헷갈리네요. 남쪽에 침공했으니까 남침 아닐까요?
그러면 육이오는 몇 년도에 일어난 거게?
육십오 년도 아닐까요? 진짜 몰라요.
육이오는 누가, 일으, 누가 일으킨 거게?
<laughs> 그, 그 맞지 않아요? 그 김정은 할아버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반도를 점령해 태평양 너머로 전세계 공산화를 꿈꾸던 스탈린과 그 충견 김일성, 그들의 야욕으로 빚어진 한반도 대학살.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은 칠십 년 전 그들의 악령이 떠돌고 있지는 않는가 돌아보아야만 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일 화요일, 오늘은 우리의 설레는 마음을 대변하듯 화창합니다. 가는 길에 보인 현수막입니다. 칠십 년 전 역사를 마주하러 갑니다.
그래서 이제 왜 군대 나갔느냐. 나이 어린 나이에 이게 사변이 나고 전부 다 그 학교는 휴교되고 비행 못 가고 음. 그래서 근데 낮에는 산에 가서 숨어 있고 밤에만 내려왔어요. 그 생활을 몇 달 하다 보니까 도저히 사람 할 짓이 아니더라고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에 남침한 북괴 공산군은 한 달 만에 낙동강 남쪽을 제외한 모든 지역을 침략해 미처 피난 가지 못한 사람들은 인민재판에 처해 학살당하거나 산에 숨어 살아야 했습니다. 삼 일 만에 침탈당한 서울은 김일성과 스탈린의 사진을 곳곳에 걸고 사람들을 복종시켜 김일성과 스탈린의 사진을 들고 행진하게 하였습니다. 좌우 합작으로 건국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던 공산주의자들은 서울이 공산당에 함락되자 만세를 외치며 공산주의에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반동분자로 낙인을 찍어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조국을 침탈당한 것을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기 때문에 태백중학교 학생들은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너는 집 가자 가자. 그래 아침 지금 내일 아침에 다 모여라. 다 가자. 다섯 시에 출발한다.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하니까 부모들이 말리고 달고 네 뭐하러 가려고 그래 그래.
예.
나갔다고 와야지 안 되겠다고. 복귀된다면 들어오겠다. 그래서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는 마음에서.
학도 용사님께서는 당시 키 백오십 센티미터, 열여섯 살이었던 소년의 결의를 칠십 년이 흘러서 현재의 학생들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사 학년 때 군에 입대했거든. 그러니까 그렇지, 십팔 세니까 이거 소년병이지, 소년병.
그때 다 자발적으로 이렇게. 아, 그때 열여덟 살.
어, 열여섯 살. 나라에 재정이 별로 없으니까 밥도 조금씩밖에 안 준단 말이야.
음.
그 훈련 받고 나가면 얼마나 배고프고. 밥 때문에 뭐 누구 밥이 큰가. 누가 잘 살고 못 사는 게 없어. 전부 다 똑같아. 집 전부 다 부서졌지. 뭐 농토랑 전부 다 다 쓰지 못하게 다 만들어놨지. 농사 지어봤자 별로 먹지도 못하니까 미국에서 지원을 많이 받았잖아.
육이오 사변은 스탈린의 공산화 야욕으로 대한민국의 건국을 방해한 남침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부수어진 건물이 육십만 채이며 전력시설의 팔십 퍼센트가 파손된 사실상 자주성장 가능성을 잃어버린 세계 최빈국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온 국민이 합심하여 공산군을 몰아내고 악착같이 살아내었습니다.
꿀꿀이라는 거 알아? 꿀꿀이? 미군 부대에서 나온 찌꺼기다가 끓여가지고 저 노동자들 배치하고 있는 거야.
어.
지금 젊은 사람들 그런 거 경험하면 다 도망갔을 거야.
<laughs>
요것들이 그, 그 짓을 했다고.
우물에다가 사람을.
집에다가 사람을 집어넣고 물질로.
어.
이런 악랄한 짓을 했다고. 그렇게 차라리 이민군들은 그놈들 코치를 해야지. 그렇게 학살적인 것은 안 막았어요. 저희들 말 안 듣는다고.
음.
어. 여러분들한테 내가 걸려가지고 학교 기숙사에서 고분당에 사상이 들이다 이거지.
아.
그래갖고 이제 밤새도 또 두드려맞고 그랬더니 아침 새벽에 선배가 나왔대. 야, 빨리 도망가라. 그래가지고 나 도망가고 나서 바로 가서 꼭대기로 다 찍은 거야, 학생들을.
어.
어느 부대가 와도 있잖아요. 일주일을 못 넘깁니다.
네.
교대 다. 그래서 거기 지금도 사체를 못 구하고 우리 동료들 세 사람을 못 구해왔습니다.
어.
만지고 묻혀 있어요. 아침에 밥을 먹는데 앞에 포탄 떠. 나는 그 사이에 살았어. 옛날에 그때는 빨갱이 더 무서운 게 사상적으로 있잖아요. 좌익 대통령이 더 무서웠어요.
네네. 아.
육이오 사변은 소련 스탈린과 중국 마오쩌둥의 허가를 받은 김일성 주도의 한반도 공산화 야욕으로 남한 내 공산주의자들과 함께 벌인 민족 대학살입니다. 이 당시 남한 민간인 학살만 십삼만여 명에 이르며 납치는 구만에 이르며 행방불명은 삼십만에 달합니다. 희생된 대한민국 군인은 육십만 명에 달하며 이 끔찍한 육이오 사변으로 육백만 명에 이르는 사람들이 희생되었습니다.
저 혼자 자고.
아.
요거는 집에 돌아와서 돌아가신 분이고 생존이 요겁니다. 음. 그럼 요거 다 붙이지만 학생은 다 죽었다. 그래서 이게 남기 위해서 이거 만드는 겁니다.
강원 영월 녹전지구 전투, 인제 상탑지구 전투, 간성 쑥고개 전투, 가칠봉 전투, 김화지구 전투 등의 전선을 누빈 당시 평균 나이 십칠 세 백이십칠 명 중 전사자 열여덟 명과 귀향 후 병사 백다섯 명의 명패를 보여주셨습니다. 칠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 그 당시 학도 용사님들의 나이 또래와 비슷한 제 이름은 박성욱입니다. 이천이십 년 저와 같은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친구들에게 지금의 감정을 알릴 것입니다.
이제 학생들이 여기 저희가 온다고 하니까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좀 이렇게 적어서 보내줬어요. 이걸 저희가 오늘 전달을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거든요. 어, 안녕하세요, 용사님. 저는 세종여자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열아홉 살 학생입니다. 부끄럽지만 저는 어렸을 때부터 누려왔던 자유가 당연한 것인 줄만 알았습니다. 그리고 자유의 중요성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자유가 있는 나라에 태어났고 그랬기에 그 필요성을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중학생이 되던 시절 한국의 격변하는 상황을 지켜보며 자유가 진정 무엇인지에 대해 의문을 가지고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공부를 하면 할수록 지금 저희가 누릴 수 있는 자유를 주신 국군 장병분들의 열정과 희생에 감격할 수밖에 없었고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저희와 비슷한 나이였던 용사님들은 당시의 후손들에게 자신의 조국 대한민국을 물려주고자 당신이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전부 내려놓고 싸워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아직 공부 중인 학생이지만 현 대한민국의 방향성을 볼 때면 우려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직 미약할지라도 자유를 지켜주신 용사님처럼 저도 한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제 자리에서 열심히 싸워나가고 싶습니다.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지 제가 서 있는 자리에서요. 저희 세대는 정말 큰 빚을 진 세대입니다. 할아버지께서 목숨을 아끼지 않으시고 지키셨던 조국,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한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저희에게 이렇게 좋은 나라를 물려주셔서 자유의 개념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용사님들의 희생 가슴에 새기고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만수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일 최예라 양이 이제 적어준 편지예요.
차렷 용사님께 경례!
충성!
바로.
용사님들과의 인터뷰에서 제가 느낀 것이 있다면 자유라는 개념도 나라 없이는 허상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칠십 년 전의 학생들이 더 죄가 많아서 죽을 고생을 하시고 이천이십 년의 학생들이 더 선량하기 때문에 이런 소중한 자유를 누리는 걸까요? 칠십 년 전 자유를 위해 나섰던 학생들이 피 흘려 지켜낸 대한민국은 이천이십 년 학생들에게 어떤 나라가 되어가는 걸까요? 지금까지 나레이션 박성욱이었습니다.
고귀한 희생으로 민족 중흥의 동맹보업을 대폭 완화하고 개인의 건강권을 건설할 이 대를 여러분들에게 맞추면 설명이라는.
현대차 그룹이 서울 삼성동 삼성전자가 경기화력으로 원전 사업은 지역 처음으로 시도한 사업으로 남동지역
거리로 빠져나와.
문재인 후보가 제십구 대 대통령으로 선출됐습니다.
문재인 후보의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선서.
최저임금 인정 대통령은
빠르게 최저임금을 올리면
문재인과 더불어민주당 정부에서 원전 중심의 발전 정책을 폐기하고 탈핵 시대로
탈원전 탈석탄 정책에 직격탄을 맞은 두산중공업이 경영난을 이기지 못해
친여 인사에게 특혜를 줬다는 의혹이 불거진 태양광 사업과 관련해 한국전력 직원들의 비리가 드러났습니다.
태양광 보급 확대 정책을 두고 이 같은 태양광 발전 사업에 뛰어들었던 이들이.
중국은 중국만의 힘이 아니라 중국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그 원인은 중국에서 죽은 우리 한국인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에
기회는 평등할 것입니다.
딸의 부정대 표창장 위조 혐의를 받고 있는 정경심 교수의.
과정은 공정할 것입니다. 결과는 정의로울 것입니다. 특권과 반칙이 없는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어, 한 일 년 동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화 처분을 방금 했고요. 지금 보시는 화 조금 전.
상식대로 해야 이득을 보는 세상을 만들겠습니다.